제5장 대리상부터 상법전 ASMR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87조 의 일정한 상인을 위하여 상업사용인이 아니면서 상시 그 영업 부류에 속하는 거래의 대리 또는 중개를 영업으로 하는 자를 대리상이라 한다. 제88조 통지 의무. 대리상이 거래의 대리 또는 중개를 한 때에는 지체 없이 본인에게 그 통지를 발송하여야 한다. 제89조 경업금지. 대리상은 본인의 허락 없이 자기나 제3자의 계산으로 본인의 영업 부류에 속한 거래를 하거나 동종영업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의 무한책임사원 또는 이사가 되지 못한다. 제17조 제2항 내지 제4항의 규정은 대리상이 전항의 규정에 위반한 경우에 준용한다. 제90조 통지를 받을 권한. 물건의 판매나 그 중개의 위탁을 받은 대리상은 매매 목적물의 하자 또는 수량 부족 기타 매매 이행에 관한 통지를 받을 권한이 있다. 제91조 <clears throat> 대리상의 유치권. 대리상은 거래의 대리 또는 중개로 인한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때에는 그 변제를 받을 때까지 본인을 위하여 점유하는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유치할 수 있다. 그러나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92조 계약의 해지. 당사자가 계약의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각 당사자는 이월 전에 예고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제83조 제2항의 규정은 대리상에 준용한다. 제92조의 2 대리상의 보상청구권. 대리상의 활동으로 본인이 새로운 고객을 획득하거나 영업상의 거래가 현저하게 증가하고 이로 인하여 계약의 종료 후에도 본인이 이익을 얻고 있는 경우에는 대리상은 본인에 대하여 상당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 다만 계약의 종료가 대리상의 책임있는 사유로 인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1장의 규정에 의한 보상금액은 계약의 종료 전 5년간의 평균 연보수액을 초과할 수 없다. 계약의 존속기간이 5년 미만인 경우에는 그 기간의 평균 연보수액을 기준으로 한다. 제1항의 규정에 의한 보상청구권은 계약이 종료한 날로부터 6월을 경과하면 소멸한다. 제92조의 3 대리상의 영업비밀 준수 의무. 대리상은 계약의 종료 후에도 계약과 관련하여 알게 된 본인의 영업상의 비밀을 준수하여야 한다. 제6장 중개업. 제93조 의 타인 간의 상행위의 중개를 영업으로 하는 자를 중개인이라 한다. 제94조 중개인의 급여 수령 대리권. 중개인은 그 중개한 행위에 관하여 당사자를 위하여 지급 기타의 이행을 받지 못한다. 그러나 다른 약정이나 관습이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95조 견품 보관 의무. 중개인이 그 중개한 행위에 관하여 견품을 받은 때에는 그 행위가 완료될 때까지 이를 보관하여야 한다. <clears throat> 제96조 결약서 교부 의무. 당사자 간의 계약이 성립된 때에는 중개인은 지체 없이 각 당사자의 성명 또는 상호, 계약 연월일과 그 요령을 기재한 서면을 작성하여 기명 날인 또는 서명한 후 각 당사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당사자가 즉시 이행을 하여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중개인은 각 당사자로 하여금 제1항의 서면에 기명 날인 또는 서명하게 한 후 그 상대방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제1항 및 제2항의 경우에 당사자의 일방이 서면의 수령을 거부하거나 기명 날인 또는 서명하지 아니한 때에는 중개인은 지체 없이 상대방에게 그 통지를 발송하여야 한다. 제97조 중개인의 장부 작성 의무. <clears throat> 중개인은 전조에 규정한 사항을 장부에 기재하여야 한다. 당사자는 언제든지 자기를 위하여 중개한 행위에 관한 장부의 등본의 교부를 청구할 수 있다. 제98조 성명 상호 묵비의 의무. 당사자가 그 성명 또는 상호를 상대방에게 표시하지 아니할 것을 중개인에게 요구한 때에는 중개인은 그 상대방에게 교부할 제96조 제1항, 제96조 1항은 당사자 간의 계약이 성립된 때에는 중개인은 지체 없이 각 당사자의 성명 또는 상호, 계약 연월일과 그 요령을 기재한 서면을 작성하여 기명날인 서명한 후 당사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인데, 이 내용의 서면과 전조 제2항의 <clears throat> 등본에 이를 기재하지 못한다. 제99조 중개인의 이행 책임. 중개인이 임의로 또는 전조의 규정에 의하여 당사자의 일방의 성명 또는 상호를 상대방에게 표시하지 아니한 때에는 상대방은 중개인에 대하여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제100조 보수청구권. 중개인은 제96조의 절차를 종료하지 아니하면 보수를 청구하지 못한다. 96조가 아까 결약서 교부 의무예요. 중개인의 보수는 당사자 쌍방이 균분하여 부담한다. 제7장 위탁매매업. 제101조 2. 자기 명의로서 타인의 재산으로 물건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를 영업으로 하는 자를 위탁매매인이라 한다. 제102조 위탁매매인의 지위. 위탁매매인은 위탁자를 위한 매매로 인하여 상대방에 대하여 직접 권리를 취득하고 의무를 부담한다. 제103조 위탁물의 귀속. 위탁매매인이 위탁자로부터 받은 물건 또는 유가증권이나 위탁매매로 인하여 취득한 물건, 유가증권 또는 채권은 위탁자와 위탁매매인 또는 위탁매매인의 채권자 간의 관계에서는 이를 위탁자의 소유 또는 채권으로 본다.
제104조 통지의무, 계산서 제출의무. 위탁매매인은 위탁받은 매매를 한 때에는 지체 없이 위탁자에 대하여 그 계약의 요령과 상대방의 주소, 성명의 통지를 발송하여야 하며 계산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제105조 위탁매매인의 이행담보책임. 위탁매매인은 위탁자를 위한 매매에 관하여 상대방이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위탁자에 대하여 이를 이행할 책임이 있다. 그러나 다른 약정이나 관습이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106조 지정가액 준수 의무. 위탁자가 지정한 가액보다 염가로 매도하거나 고가로 매수한 경우에도 위탁매매인이 그 차액을 부담한 때에는 그 매매는 위탁자에 대하여 효력이 있다. 위탁자가 지정한 가액보다 고가로 매도하거나 염가로 매수한 경우에는 그 차액은 다른 약정이 없으면 위탁자의 이익으로 한다. <clears throat> 제107조 위탁매매인의 개입권. 위탁매매인이 거래소에 시세가 있는 물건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를 위탁받은 경우에는 직접 그 매도인이나 매수인이 될 수 있다. 이 경우에 매매 대가는 위탁매매인이 매매의 통지를 발송할 때의 거래소의 시세에 따른다. 제1항의 경우에 위탁매매인은 위탁자에게 보수를 청구할 수 있다. 제108조 위탁물의 훼손, 하자 등의 효과. 위탁매매인이 위탁매매의 목적물을 인도받은 후에 그 물건의 훼손 또는 하자를 발견하거나 그 물건이 부패할 염려가 있는 때 또는 가격 절하의 상황을 안 때에는 지체 없이 위탁자에게 통지를 발송하여야 한다. 전항의 경우에 위탁자의 지시를 받을 수 없거나 그 지시가 지연되는 때에는 위탁매매인은 위탁자의 이익을 위하여 적당한 처분을 할 수 있다. 제109조 <clears throat> 매수물의 공탁 경매권. 제67조의 규정은 위탁매매인이 매수의 위탁을 받은 경우에 위탁자가 매수한 물건의 수령을 거부하거나 이를 수령할 수 없는 때에 준용한다. 제110조 매수 위탁자가 상인인 경우. 상인이 위탁자가 그 영업에 관하여 물건의 매수를 위탁한 경우에는 위탁자와 위탁매매인 간의 관계에는 제68조 내지 제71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111조 준용규정. 제91조의 규정은 위탁매매인에 준용한다. 제112조 위임에 관한 규정의 적용. 위탁자와 위탁매매인 간의 관계에는 본장의 규정 외에 위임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제113조 준위탁매매인. 본장의 규정은 자기 명의로서 타인의 계산으로 매매 아닌 행위를 영업으로 하는 자에 준용한다. <clears throat> 제8장 운송주선업. 운송주선업.
제114조 2. 자기의 명의로 물건 운송의 주선을 영업으로 하는 자를 운송주선인이라 한다. 제115조 손해배상 책임. 운송주선인은 자기나 그 사용인이 운송물의 수령, 인도, 보관, 운송인이나 다른 운송주선인의 선택 기타 운송에 관하여 주의를 해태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하지 아니하면 운송물의 멸실, 훼손 또는 연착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clears throat> 제116조 개입권. 운송주선인은 다른 약정이 없으면 직접 운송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운송주선인은 운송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 운송주선인이 위탁자의 청구에 의하여 화물상환증을 작성한 때에는 직접 운송한 것으로 본다. 제117조 중간운송주선인의 대위. 수인이 순차로 운송주선을 하는 경우에는 후자는 전자에 갈음하여 그 권리를 행사할 의무를 부담한다. 전항의 경우에 후자가 전자에게 변제한 때에는 전자의 권리를 취득한다. 제118조 운송인의 권리의 취득. 전조의 경우에 운송주선인이 운송인에게 변제한 때에는 운송인의 권리를 취득한다. 제119조 보수청구권. 운송주선인은 운송물을 운송인에게 인도한 때에는 즉시 보수를 청구할 수 있다. 운송주선 계약으로 운임의 액을 정한 경우에는 다른 약정이 없으면 따로 보수를 청구하지 못한다. <clears throat> 제120조 유치권. 운송주선인은 운송물에 관하여 받을 보수, 운임, 기타 위탁자를 위한 체당금이나 선대금에 관하여서만 그 운송물을 유치할 수 있다. 제121조 운송주선인의 책임의 시효. 운송주선인의 책임은 수하인이 운송물을 수령한 날로부터 1년을 경과하면 소멸시효가 완성한다. 전항의 기간은 운송물이 전부 멸실한 경우에는 그 운송물을 인도한 날로부터 기산한다. 전 2항의 규정은 운송주선인이나 그 사용인이 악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122조 운송주선인의 채권의 시효. 운송주선인의 위탁자 또는 수하인에 대한 채권은 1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한다. 제123조 준용규정. 운송주선인에 관하여는 본장의 규정 외에 위탁매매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제124조 동전. 제136조, 제140조와 제141조의 규정은 운송주선업에 준용한다. 제9장 운송업. 제125조 2.
육상 또는 호천, 항만에서 물건 또는 여객의 운송을 영업으로 하는 자를 운송인이라 한다. 제1절 물건 운송. 제126조 화물명세서. 자주 나오죠, 시험에. 송하인은 운송인의 청구에 의하여 화물명세서를 교부하여야 한다. 화물명세서에는 다음의 사항을 기재하고 송하인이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여야 한다. 1. 운송물의 종류, 중량 또는 용적, 포장의 종별, 개수와 기호. 2. 도착지. 3. 수하인과 운송인의 성명 또는 상호, 영업소 또는 주소. 4. 운임과 그 선급 또는 차급의 구별. 5. 화물명세서의 작성지와 작성연월일. <clears throat> 제127조 화물명세서의 허위 기재에 대한 책임. 송하인이 화물명세서에 허위 또는 부정확한 기재를 한 때에는 운송인에 대하여 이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전하의 규정은 운송인이 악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128조 화물상환증의 발행. 운송인은 송하인의 청구에 의하여 화물상환증을 교부하여야 한다. 화물상환증에는 다음의 사항을 기재하고 운송인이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여야 한다. 1. 제126조 제2항 제1호 내지 제3호의 사항. 2. 송하인의 성명 또는 상호, 영업소 또는 주소. 3. 운임 기타 운송물에 관한 비용과 그 선급 또는 차급의 구별. 4. 화물상환증의 작성지와 작성연월일. <clears throat> 제129조 화물상환증의 상환증권성. 화물상환증을 작성한 경우에는 이와 상환하지 아니하면 운송물의 인도를 청구할 수 없다. <clears throat> 제130조 화물상환증의 당연한 지시증권성. 화물상환증은 기명식인 경우에도 배서에 의하여 양도할 수 있다. 그러나 화물상환증에 배서를 금지하는 뜻을 기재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배서는 뒤에 어음수표법에서도 많이 나오죠. 제131조 화물상환증 기재의 효력. 제128조에 따라 화물상환증이 발행된 경우에는 운송인과 송하인 사이에 화물상환증에 적힌 대로 운송계약이 체결되고 운송물을 수령한 것으로 추정한다. <clears throat> 화물상환증을 선의로 취득한 소지인에 대하여 운송인은 화물상환증에 적힌 대로 운송물을 수령한 것으로 보고 화물상환증에 적힌 바에 따라 운송인으로서 책임을 진다. 제132조 화물상환증의 처분증권성. 화물상환증을 작성한 경우에는 운송물에 관한 처분은 화물상환증으로서 하여야 한다. 제133조 화물상환증 교부의 물권적 효력. 화물상환증에 의하여 운송물을 받을 수 있는 자에게 화물상환증을 교부한 때에는 운송물 위에 행사하는 권리의 취득에 관하여 운송물을 인도한 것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clears throat> 제134조 운송물 멸실과 운임. 운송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송하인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인하여 멸실한 때에는 운송인은 그 운임을 청구하지 못한다. 운송인이 이미 그 운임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받은 때에는 이를 반환하여야 한다. 운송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그 성질이나 하자 또는 송하인의 과실로 인하여 멸실한 때에는 운송인은 운임의 전액을 청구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제135조 손해배상 책임. 운송인은 자기 또는 운송주선인이나 사용인, 그 밖에 운송을 위하여 사용한 자가 운송물의 수령, 인도, 보관 및 운송에 관하여 주의를 게을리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하지 아니하면 운송물의 멸실, 훼손 또는 연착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제136조 고가물에 대한 책임. 화폐, 유가증권, 기타의 고가물에 대하여는 송하인이 운송물을 위탁할 때 그 종류와 가액을 명시한 경우에 한하여 운송인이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clears throat> 제137조 손해배상의 액. 운송물이 전부 멸실 또는 연착된 경우의 손해배상액은 인도할 날의 도착지의 가격에 따른다. 운송물이 일부 멸실 또는 훼손된 경우의 손해배상액은 인도한 날의 도착지의 가격에 의한다. 인도한 날이에요. 운송물의 멸실, 훼손 또는 연착이 운송인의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인한 때에는 운송인은 모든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운송물의 멸실 또는 훼손으로 인하여 지급을 요하지 아니하는 운임 기타 비용은 전 3항의 배상액에서 공제하여야 한다. 제138조 순차 운송인의 연대책임 그리고 구상권. 수인이 순차로 운송할 경우에는 각 운송인은 운송물의 멸실, 훼손 또는 연착으로 인한 손해를 연대하여 배상할 책임이 있다. 운송인 중 1인이 전항의 규정에 의하여 손해를 배상한 때에는 그 손해의 원인이 된 행위를 한 운송인에 대하여 구상권이 있다. 전항의 경우에 그 손해의 원인이 된 행위를 한 운송인을 알 수 없는 때에는 각 운송인은 그 운임액의 비율로 손해를 분담한다. 그러나 그 손해가 자기의 운송 구간 내에서 발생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한 때에는 손해 분담의 책임이 없다. 제139조 운송물의 처분 청구권. 송하인 또는 화물상환증이 발행된 때에는 그 소지인이 운송인에 대하여 운송의 중지, 운송물의 반환, 기타의 처분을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에 운송인은 이미 운송한 비율에 따른 운임 체당금과 처분으로 인한 비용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 2. 삭제. <clears throat> 제140조 수하인의 지위. 운송물이 도착지에 도착한 때에는 수하인은 송하인과 동일한 권리를 취득한다.
되게 시험에 많이 나오는 지문 같아요. 운송물이 도착지에 도착한 후 수하인이 그 인도를 청구한 때에는 수하인의 권리가 송하인의 권리에 우선한다. 제141조 수하인의 의무. 수하인이 운송물을 수령한 때에는 운송인에 대하여 운임 기타 운송에 관한 비용과 체당금을 지급할 의무를 부담한다. 제142조 수하인 불명의 경우의 공탁 경매권. 수하인을 알 수 없는 때에는 운송인은 운송물을 공탁할 수 있다. 제1항의 경우에 운송인은 송하인에 대하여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운송물의 처분에 대한 지시를 최고하여도 그 기간 내에 지시를 하지 아니한 때에는 운송물을 경매할 수 있다. 운송인이 제1항 및 제2항의 규정에 의하여 운송물의 공탁 또는 경매를 한 때에는 지체 없이 송하인에게 그 통지를 발송하여야 한다. 제143조 운송물의 수령 거부, 수령 불능의 경우. 전조의 규정은 수하인이 운송물의 수령을 거부하거나 수령할 수 없는 경우에 준용한다. 운송인이 경매를 하면은 송하인에 대한 최고를 하기 전에 수하인에 대하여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운송물의 수령을 최고하여야 한다. 제144조 공시최고. 송하인, 화물상환증 소지인과 수하인을 알 수 없는 때에는 운송인은 권리자에 대하여 6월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 내에 권리를 주장할 것을 공고하여야 한다. 제1항의 공고는 관보나 일간신문에 2회 이상 하여야 한다. 운송인이 제1항 및 제2항의 규정에 의한 공고를 하여도 그 기간 내에 권리를 주장한 자가 없을 때에는 운송물을 경매할 수 있다. 제145조 준용규정. 제67조 제2항과 제3항의 규정은 전 3조의 경매에 준용한다. 제146조 운송인의 책임 소멸. 운송인의 책임은 수하인 또는 화물상환증 소지인이 유보 없이 운송물을 수령하고 운임 기타의 비용을 지급한 때에는 소멸한다. 그러나 운송물에 즉시 발견할 수 없는 훼손 또는 일부 멸실이 있는 경우에 운송물을 수령한 날로부터 2주간 내에 운송인에게 그 통지를 발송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전항의 규정은 운송인 또는 그 사용인이 악의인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147조 준용규정. 제117조, 제120조 내지 제122조의 규정은 운송인에 준용한다. 그 다음이 제2절 여객 운송인데 잠시 한번 뒤에 내용을 한번 보고 어디까지 해야 될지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조금 더 갈게요. 제2절 여객 운송.
제148조 여객이 받은 손해의 배상책임. 운송인은 자기 또는 사용인이 운송에 관한 주의를 해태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하지 아니하면 여객이 운송으로 인하여 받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손해배상의 액을 정함에는 법원은 피해자와 그 가족의 정상을 참작하여야 한다. 제149조 인도를 받은 수화물에 대한 책임. 운송인은 여객으로부터 인도를 받은 수화물에 관하여는 운임을 받지 아니한 경우에도 물건 운송인과 동일한 책임이 있다. 수화물이 도착지에 도착한 날로부터 10일 내에 여객이 그 인도를 청구하지 아니한 때는 제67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그러나 주소 또는 거소를 알지 못하는 여객에 대하여는 최고와 통지를 요하지 아니한다. 제150조 인도를 받지 아니한 수화물에 대한 책임. 운송인은 여객으로부터 인도를 받지 아니한 수화물의 멸실 또는 훼손에 대하여는 자기 또는 사용인의 과실이 없으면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없다. 제10장 공중접객업 제151조의 극장, 여관, 음식점 그 밖의 공중이 이용하는 시설에 의한 거래를 영업으로 하는 자를 공중접객업자라 한다. 제152조 공중접객업자의 책임. 공중접객업자는 자기 또는 그 사용인이 고객으로부터 임치받은 물건의 보관에 관하여 주의를 게을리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하지 아니하면 그 물건의 멸실 또는 훼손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clears throat> 공중접객업자는 고객으로부터 임치받지 아니한 경우에도 그 시설 내에 휴대한 물건이 자기 또는 그 사용인의 과실로 인하여 멸실 또는 훼손되었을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고객의 휴대물에 대하여 책임이 없음을 알린 경우에도 공중접객업자는 제1항과 제2항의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제153조 고가물에 대한 책임. 화폐, 유가증권, 그 밖의 고가물에 대하여는 고객이 그 종류와 가액을 명시하여 임치하지 아니하면 공중접객업자는 그 물건의 멸실 또는 훼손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없다. 제154조 공중접객업자의 책임의 시효. 제152조와 제153조의 책임은 공중접객업자가 임치물을 반환하거나 고객이 휴대물을 가져간 후 6개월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 물건이 전부 멸실된 경우에는 제1항의 기간은 고객이 그 시설에서 퇴거한 날로부터 기산한다. 제1항과 제2항은 공중접객업자가 그 사용인이 악의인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오늘은 제10장 공중접객업까지만 할게요.
이게 읽으니까 저도 조금 졸립기도 하고 제가 실제로 출장을 다녀와서 피로가 아직 안 풀려서 혓바닥도 꼬이고 하네요. 다음은 제11장 창고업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미스터 박이었습니다.